행복은 무엇입니까? 저에게 행복은 한순간에 팍 되어 오르는 이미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으며 누군가의 미소를 통해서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당신의 행복을 훔칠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행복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상처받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매일 봅니다.
행복은 가족, 친구, 그리고 건강입니다. 저는 가족과 친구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엄마와 함께 요리할 때 행복합니다.
삶 속에서 계속 부정적인 것을 보려고 불행, 어, 한다면 불행하지만 긍정적인 것을 보려고 노력한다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행복은 어, 고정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변동, 변동적이고 연동적인 어, 감정입니다. 입니다. 행복은 어, 고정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은 사람 내면에 있는 기쁨과 평화의 호르몬입니다. 아, 행복한 사람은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으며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려고 어, 노력합니다.
행복은 작은 것에서부터 큰 목표를 성취하는 것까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무런 이유 없이 작은 받은 작은 선물을 받음으로써.
사람마다 행복에 대한 정의가 모두 다릅니다. 행복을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우리는 모든 곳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어, 자신의 방식으로 행복을 이해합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의미는 모두 다릅니다.
어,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쁨과 만족 그리고 성취, 어, 성취감을 느낄 때 행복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감정이고 저는 어렸을 적부터 행복에 대해 항상 생각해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제 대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변했습니다. 어, 옛날에 저는 행복이 단지 개인적인 즐거움과 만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있습니다. 어린 아, 시절 사람들이 가장 순수하고 행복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아, 왜냐하면 어렸을 때는 먹고 노는 것 외에는 걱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할 수 있고 그들 각각은 아마도 다른 대답을 할 것입니다.
라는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봅니다. 사람마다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돈, 가족, 사랑 등으로 다양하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서 행복의 의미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아이였을 때는 어, 초콜릿 하나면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십 대가 되었을 때는.
қабыл алыңыздар.
난 너는 말 한마디 없이 떠나고 오늘 하루도 혹시 그날 너와 날 만나는 슬픈 멜로디 이렇게 날 울리는데 이야기는 날 너만 felony 너무 밉지만 사랑해. 어두운 밤이 내가 기기 전에 내 곁에 떠나지마. 아직 날 사랑하니 내 맘 그랬다면 오늘은 떠나지마. 오직 너여야만 하니 묻지마. 그저 내 곁에 Stay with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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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inally happy now, finally happy now, yeah. 뭐 그대로야 난 다 잃어버린 것 같아. 모든 게 맘대로 왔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이대로 아무것도 사랑하고 싶지 않아. 내 뜻대로 해져버린 기억 속을 여행해.